대한민국 유부남들 많이 응원해 주셔야 됩니다. 농구하고 아침에 또 출근하러 가고.
그때밖에 농구를 할 수가 없는 거죠?
그렇죠. 어?
안 추워요?
스포츠인은 괜찮죠?
아니, 저는 지금 이러고 있는데 나 보이나?
스포츠인 괜찮습니다. 어, 어저께 술을 그 제 친한 모자 형님 아시죠?
어. 네.
아, 취하셔가지고 고기가 dry age 삼월달에 있던 걸 끓여달라고 하셔가지고 저 한 잔 먹고 못 먹었어요. <laughs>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. 그게 근데 몇십만 원 하던데 그거를 시키시고 술 취하셔가지고.
오늘도 오늘 후회하시겠죠 뭐.
아 근데 그 형님도 후회하는 스타일 아니야. 기분 좋으면 또
그럼 자책, 자책하시겠네.
형수님께 욕을 좀 먹지 않을까. <laughs> 또 타시죠.
지금 새벽 다섯 시 반입니다.
오랜만에 또 농구 모임을 나가게 됐습니다. 그동안 야구가 이제 끝나고.
야구는 끝났어요?
예, 예. 저는 겨울에는 야구 안 합니다. 추도 다음에.
아, 농구는 그래도 실내에서 하나 보네요.
그쵸. 실내 스포츠. 아, 토할 것 같아.
오. 야, 새벽 여섯 시에 이렇게 경기 하고 있는데?
교체를 하는 거야, 교체.
아, 이거 올코트라서 굉장히 힘들겠는데?
노비치기 형 많이 늙었다.
마흔다섯이야.
저기 농구부 주장이야.
아, 안녕하세요.
모자이크, 모자이크.
아, 됐지, 네.
왜 내 얼굴을 네 맘대로 정해, 이씨. 아, 음료수 똑같대, 먹냐?
씻는 건 괜찮은데 혈이 올라오니까. 아, 종우 형 살이 쪘지?
<laughs>
어, 술 육수가 나오네. 어. 아, good pass. 아, 씨.
그래도 간간히 득점을 하고 있네.
뭐 아시겠지만 예전에 비하면 이거 그 득점 기계였잖아요. 기억나시죠?
근데 확실히 지금은 에이스라는 느낌이 안 드네요.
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감사합니다. 어, 잘 입을게, 유진아.
진짜.
어, 잘 입을게.
예. 쑥스러움이 많은 형이야. 어. 야, 미정 가면 안 돼. 사진 찍어야 돼. 어. 그냥, 야, 그냥 공짜로 주는 거 아니야. 어.
아, 입지, 입지.
얼마나 이러고 있어야 돼?
와와왜.
나도 쑥스러운데.
하나, 둘, 셋.
어. 제가 정말 안지 거의 십 년 가까이 돼가지고 같이 이제 운동하시는 형님들인데 엄청 선해요. 티셔츠 나오면 꼭 주고 싶어서.
이 자리 사수.
안 아침엔 돼지갈비.
고깃집 사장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저기서.
대한민국 유부남들 많이 응원해 주셔야 됩니다. 농구하고 아침에 또 출근하러 가고.
그때밖에 농구를 할 수가 없는 거죠?
그렇죠. 워낙들 바쁘니까 막 전화하고 있으면 동생이고 뭐 뭐 뭐 부실부실 거리는 소리다. 쓰레기 버리고 있다고. 그렇게 바빠 요즘. 얼마나 아름답습니까. 근데 남자들이 그렇게 되는 게 다 애기들이 이뻐서 그런 거야. 와와우.